공칠일삼 님입니다. 현대로템 매수가 이만 팔천사백 원, 비중 육 퍼센트, 비중은 많지 않으시네요. 손절할지 기다릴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요. 아, 자, 아랫분도 현대로템 적어주셨습니다. 오늘 또 상담 문자 많으니까 봐드려야 되겠죠. 케이 투 전차를 생산하고 있는데 또 방산 요즘 뭐 수출 호재도 많고 그렇잖아요. 어떻게 보세요, 원장님?
자, 대응이 가능하실 것 같으면 지금 매도하세요.
음.
대응이 안 될 것 같으면 기다려 주십시오. 두 번째, 어, 첫 번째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대응이 가능하실 것 같으면 어, 매도를 하십시오. 매도를 한 다음에, 자, 얼마 전이었죠? 일월 육일 금요일장에 있었던 갭하락의 양봉의 종가 기준으로 이만 오천구백 원에서 매수 대기해 주십시오. 대응이 안 되실 것 같으면, 대응이 안 되실 것 같으면 여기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. 다시 말해서 어, 이 짝다리 패턴, 전 저점에서 터닝이 나는 자리가 나와야지 현재, 현재 현대로템의 추가적인 상승이 보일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패턴이 뭐죠? 자, 요 앞에, 앞을 보면서 이야기 드릴게요. 앞을 보면서 이야기 드리면 언제냐면, 언제냐면, 자, 여기 앞에 보이시는 어, 시, 시월 이십칠일과 그리고 시월, 십일월 칠일 첫째 주에 있었던 거죠. 자, 전 저점을 터닝을 했죠. 자, 다시 말해서 이렇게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떨어지는 전 저점 터닝을 하는 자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반대로, 자, 얼마 전에 이 그 플리토였습니다. 플리토 캔들을 보면서 비슷한 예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플리토를 보시게 되면 캔들을 보시게 되면 어떻게 나왔냐? 전 저점에서 터닝했습니다. 자, 현재 하단 자리와 지금 현재 전 저점을 보시게 되면, 자, 어, 십이월 십사일과 그리고 십이, 어, 일월 십이일 전저점 위에서 터닝을 하죠. 위에서 터닝을 할 때 오일선에서 강하게 오일선 올려놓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분명히 터닝을 합니다. 아, 터닝할 확률이 확실히 높아지는 거죠. 지금은 오늘 양 매도로 인해 가지고 자, 한 차례 더 하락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대응이 가능하실 것 같으면 지금 매도를 하시고 전저점 이만 오천칠백 원에서 팔백 원짜리에서 매수 대기를 해주시는데 그 대기도 밑에 꼬리가 달리든지 도치형, 팽이형, 양선이 나오는 게 훨씬 좋죠. 장중에 여러분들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보고 도치 아니면 팽이, 양선, 그리고 영망치, 양봉 요 세 개, 네 개에서 종가 기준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. 반대로, 반대로 어, 매수를 장중에 했어요. 근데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서 했어. 근데 종가 기준으로 영망치 음봉이라든지 다시 한 번 더 일 퍼센트 이상의, 일 퍼센트 이상의 이만 오천오백 원을 깨지게 되면 다시 끊어야 됩니다. 왜? 이유가 뭐냐? 전저점, 쌍저점 밑에 보시게 되면 전저점이 어, 전저점을 깨게 되면 그 전저점은 뭐냐? 전저점이 저항이 되기 때문에 올라오더라도 저항을 받기 때문에 오히려 더 힘이 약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저점에 터닝하는 자리가 확실히 눈으로 본다면 종가 기준으로 두 시 오십 분에서 세 시 십 분까지 양선의 전저점이 나오는 기관과 외국인의 영망치 양봉뿐만 아니라 양봉에서 터닝이 나오는 자리에서 종가 기준으로 매수 들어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두 가지 관점이었습니다. 대응이 가능하실 것 같으면 지금 매도하고 이만 자, 이만 오천팔백 원 다시 매수 대기를 해주시면 되고, 대응이 안 되실 것 같으면 이 자리까지 기다리셨다가 만약에 양, 오늘과 동일하게 셀은봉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매도 물량이 또다시 기관 외국인이 나오게 되면 전량 매도한 다음에 다음 기회를 노리셔야 됩니다. 자, 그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